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로렌스 형제는 은혜가 있으면 선을 행할 수 있지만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오직 죄만 행할 뿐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하나님을 저버림이 실패의 이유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어려울 때 절박하던 마음이 형통할 때는 달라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형통할 때 하나님을 잊지 말고 찬양하십시오. 이스라엘에게서 실패의 원인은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그 백성이 돌아오면 하나님은 여전히 긍휼을 베푸십니다. 지난 본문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장 십사 절은 광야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보호를 노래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의 거친 들에서도 독수리처럼 업어주시는 하나님, 반석에서 꿀을 내시는 하나님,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놀라운 은혜를 받은 이스라엘이라면 당연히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깊고 넓고 높은 사랑을 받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의 배반과 하나님께서 그로 인해 어떻게 반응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왜 우리가 형통 속에서 실패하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저버린 백성과 하나님의 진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풍요 속에서 하나님을 잊은 여수룬입니다. 여수룬이 살찌고 비대함에 내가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렸다고 말합니다. 여수룬은 이스라엘의 칭입니다. 원뜻은 정직한 자입니다. 그러나 정직해야 할 그들은 형통해지자 오히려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하나님 대신 다른 신을 섬기고 반석이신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런 배신에 대해 크게 분노하십니다. 나는 내 얼굴을 숨기며 그들의 종말을 보리라. 풍요가 감사와 순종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반드시 교만과 타락으로 변질됩니다. 타락한 본성이 자리하고 있기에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범사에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중간한 태도는 사탄이 왕노릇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교만과 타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형통할 때 내 마음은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 나는 어떤 믿음의 습관을 유지하고 있습니까? 개혁주의 신학자 헤르만 바빙크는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의 중심을 변화시키지만 사람의 교만은 쉽게 그 은혜를 망각한다고 합니다. 은혜를 기억하지 않으면 교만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를 주신 이를 묵상하고 찬양할 때 은혜의 깊이와 찬양의 삶이 이어지게 됩니다. 둘째, 진노하시는 하나님, 멸망으로 내어주십니다. 하나님은 배역한 백성에게 분노하십니다. 그들에게 숨을 거두듯 은혜의 얼굴을 가리시고 재앙과 칼, 질병과 기근이 그들을 덮게 하십니다. 여기서 무서운 점은 단지 외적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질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잃습니다. 형통도, 보호도, 평안도 다 사라집니다. 하나님 없이 형통한 인생이 진짜 복된 삶일 수 있을까요? 지금 내가 누리는 것들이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십시오. 셋째, 외적 원수가 아닌 내면의 배신이 진짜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이방 대적을 일으키십니다. 대적들은 이스라엘을 보고 조롱하며 말합니다. 하나가 천을 쫓고 둘이 만을 무너뜨렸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진짜 문제는 외부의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버린 자기 자신입니다. 고난의 순간 우리는 종종 외부 탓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실패의 진짜 원인은 하나님을 잊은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신을 발견하고 돌아보는 자기 성찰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세워가는 일입니다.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지 않고 성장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깊은 은혜를 누리며 살기 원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면의 변화입니다. 내가 지금 겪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고난 앞에 내 믿음을 돌아보며 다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돌아가십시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신명기에서 하나님은 그의 언약 백성 이스라엘이 복을 누리며 저주로부터 결별하는 삶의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십계명을 주실 때 무엇을 믿으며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신 계명을 따라 살아가야 했습니다. 광야 일 세대들이 걸었던 패역한 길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놀라운 것은 본문 끝자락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분이지만 동시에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패역을 아시면서도 다시 회복을 준비하십니다. 그 은혜 앞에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불순종의 결과를 기억하며 지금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깨닫게 되는 것, 그리고 그 자리에서 강파감과 완고한 마음이 굳은 살이 되지 않도록 신속하게 돌아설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의 자세입니다. 나는 지금 어떤 형통함 속에 하나님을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삶에서 얼굴을 숨기셨다면 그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님 앞에서는 오늘 나는 어떤 순종으로 다시 반응할 수 있습니까? 내가 주도하며 내가 무엇을 하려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저 맡기고 순종하는 것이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의 태도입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 노랫말처럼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찬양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소망의 아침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제 삶에 누리는 풍요와 형통 속에서 주님을 잊지 않게 하소서. 진짜 실패는 외부가 아닌 주님을 떠난 제 마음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다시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